네, 안녕하세요. 핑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오늘 또 급등이 한번 나왔다가 이제 올라가다가 좀 밀려 내려왔죠. 그래서 보면 장중에 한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이게 한 삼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는데, 그럼 오늘의 이 흐름이 고점이 나온 것일지 그리고 다시 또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많이 눌러두시는 종목은 제가 또 분석 영상 꾸준히 올려드리니까 우리 핑거 주주분들 그리고 이 종목 매매 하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지난주 올려드렸던 영상에서 이거 이제 급등 더 나온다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앞전에 일 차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 단기 박스권 만들고 여기를 뚫어내면서 급등이 한번 또 나온 거거든요. 그런데 이게 또 차트를 크게 보면요, 여기 단기 박스권만 뚫어낸 게 아니라 지금 이 앞전에 보면 자, 요 박스권 있죠. 이 큰 박스권까지 뚫어냈단 말이에요. 근데 원래는 이런 큰 박스권을 뚫어내면은 또 상승 탄력이 붙으면서 강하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오늘 갭 상승이 조금 크게 떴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오늘 상승 출발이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 출발했기 때문에 이 갭이 너무 높게 시작했다. 자, 그래서 이게 장 초반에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오면서 이렇게 밀려 내려온 건데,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거 이제 완전한 고점은 아니고 단기 조정은 나올 수 있어요. 오늘 이게 올라갔다가 거래가 많이 터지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단기 이제 조정은 나올 수 있다. 근데 조정 나오고 다시 올라간다라는 거죠. 자, 왜냐면 얘가 지금 작년부터 형성을 했던 이 큰 박스권을 한번 뚫어냈잖아요. 자, 그러면 이거는 원래 더 갔어야 맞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슈가 장 전에 나와서 또 이제 갭상승이 너무 크게 출발했다 보니까 이런 흐름이 나온 건데, 뭐 결과적으로 결국에는 이제 내려왔다가 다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핑거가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너무나도 명확하다. 명분이 정확하게 있다. 왜냐하면 얘는 이제 정책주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재명 후보의 이 싱크탱크 정책 자문 그룹에 또 이제 에스티오 전문가가 합류를 했다라는 거니까 이 에스티오 정책 의제 이거 이슈가 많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얘기는 앞전부터 나왔었는데 이번에 또 정책 모멘텀으로 부각이 되니까 이 모멘텀 자체가 진짜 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선이 유월 삼일에 치러지니까 이 대선 정책주 모멘텀은 이 전까지 계속 유효하다, 또 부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대선 정책주로서의 모멘텀도 유효하고 이 종목이 또 최근에 대장급 흐름을 보였어요. 이거 이슈 관련해서 올라갈 때 또 굉장히 세게 올라가는 종목 중 하나이기 때문에 이거 관련해서 정책주 모멘텀으로 우리가 핑거라는 종목은 반드시 살펴봐야 된다. 최근에 시장 상황이 안 좋았을 때도요, 핑거만큼은 이제 바닥 잡고 좀 세게 올라왔어요. 그리고 시장이 흔들리고 내려도 여기서 강하게 버텨내고 올라갔던 만큼 이 종목의 세력이 정말 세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차트 크게 봤을 때 지금 여기서 거래가 많이 터졌기 때문에요. 이거 위로는 이제 매물대가 좀 얇아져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매물대 자체가 이 아래에 많이 있기 때문에 이 위로 가면은 또 상승 탄력이 세게 붙어줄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제가 이제 전고점 부근 한 만 칠천오백 원까지는 이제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게 올라가다 한번 꺾였죠. 지금 여기 터졌던 거래의 힘을 봤을 때, 그리고 또 여기를 뚫어냈으니까 못해도 만 칠천오백 원 여기는 찍는다. 그리고 물론 여기보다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일단은 우리가 일 차적인 목표가를 잡는 거고, 여기가 이제 앞전에 올라가다 부딪히고 올라가다 부딪히고 그다음에 또 올라가다가 부딪힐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오면 한번 팔 거예요. 팔고 나서 눌리면서 다시 잡든지 할 건데, 어쨌거나 이게 지금 올라오다가 한번 꺾였죠. 그러면 어차피 여기까지 간다라고 보면 이거 올라가다 눌림, 요거 눌림 구간은 이제 매수의 기회로 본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의 지금의 목표는 요거 눌림에서 잡아서 다음 목표가까지 보는 건데, 그럼 이게 오늘 이제 윗꼬리 달고 내려왔으니까 어디까지 눌릴 거냐, 어디서 우리가 잡아야 되냐, 이게 관건이죠. 자, 이거를 이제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이거 오 분봉인데 앞전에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 만들고서요, 여기서 힘을 모은 다음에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제 뚫어냈으니까 중요한 저항선을 뚫어냈을 때는 이 저항선이 어떻게 돼요? 지지선으로 바뀌어요. 그럼 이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중이니까 이 만 이천오백 원 부근 여기 안 깨고 다시 반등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이거 이제 가격 정확하게 기억해 두세요. 만 이천오백 원. 그래서 이제 물론 약간의 변동성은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벗어날 수는 있겠지만 이 가격을 이제 중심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려왔을 때 이 만 이천오백 원이 또 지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그게 거기서부터 이제 바닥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내려올 때 뭐 한 내일이나 모레쯤 이번 주에 이 만 이천오백 원 부근, 만 이천오백 원 부근 여기 지지해주는지 체크를 하면서 만약에 눌림 타점이 나온다, 그럼 여기서 또 공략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제가 재밌는 거 하나만 또 알려드려보면요. 자, 이렇게 핑거처럼 이렇게 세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올라가기 전에 이제 매집이 좀 세게 들어와요. 그래야지 이게 올라갈 때 힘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받쳐주는 매수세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이게 올라가기 전에 앞전에 요 빨간색 화살표 보이시죠? 자, 이게 뜨면 이제 매집 신호가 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집이 들어온다, 강력한 수급이 들어온다라는 거니까 우리가 이제 앞으로 올라가겠구나 하는 걸 예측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바닥에서 떴을 때는 매집인데 이제 올라가다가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되고 나서 뜨면요, 또 이제 단기 급등 타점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바닥에서는 세력들이 좀 느긋하게 매집을 하는데 이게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다음부터는 여기서 이제 눌림 나오고 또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흐름 나왔을 때 이 급등 신호가 여기서도 뜰 수 있거든요. 그럼 이 신호가 뜨면 여기서부터 이제 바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번에 뜨는 급등 신호가 또 나오면은 여기서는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거 빠르면 이번 주에도 이 급등 신호가 이제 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신호가 뜨거나 아니면 또 타점이 나왔다라고 하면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물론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긴 하는데 아무래도 이게 타점이 나오고 나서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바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나고 나서 보면 올라가 있어서 못 사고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핑거에 이 정확한 타점이 나왔을 때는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싸게 사고 또 이제 올라갔을 때는 비싸게 팔 수 있도록 이런 타점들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중요하니까 잠깐 집중해 보세요. 자, 핑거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는데, 자, 핑거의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면 제가 이 타점들 문자로 다 보내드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제 번호 나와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핑거라고 요거 두 글자만 딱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은 제가 이제 핑거 주주분들이라고 저장해놨다가 이 종목에 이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오면 다 챙겨드릴 겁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우리가 지금은 이제 눌림목 타점을 잡아보는 거니까 이거 빠르면 이번 주에도 이제 바로 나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제 타점 나왔을 때 제가 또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핑거라고 제가 확인할 수 있게 요거 이제 두 글자 보내셔서 타점 꼭 챙겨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런 매집 신호가 뜨는 종목들이 진짜 크게 올라간다라고 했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것만 보고는 왜 이런 신호가 뜨는 종목을 잡아야 되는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활용해서 어떻게 매매하고 수익을 내는지, 그리고 만약에 이런 신호가 뜨는 종목들이 또 있다면 이거 우리가 잡아야겠죠. 그래서 이런 급등 신호 나오는 종목들이 또 있으면 이거 타점 어떻게 받아보면서 또 같이 매매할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싹 다 알려드려 볼게요. 자, 이 종목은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죠. 그런데 이 급등 신호가 떴을 때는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거 이날 있잖아요. 이날이 보면은 이월 십칠일 월요일 날 이 급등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제 타점이 나왔다고 영상을 또 올려드렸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유일로보틱스 이월 십칠일 날 제가 또 이때 내일 주가 대폭등한다, 우리가 여기서는 반드시 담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종목이 내일 주가가 대폭등할지 떨어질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로 이 급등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거 내일 올라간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은 이거 다음날 상한가 갔다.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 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이거 이틀 만에 한 오륙십 퍼센트 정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수익을 함께 챙겨갔거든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려보면은 이거는 이제 전진건설 로봇이란 종목인데요. 얘도 잘 보면은 이 급등 신호 뜨고 나서 주가가 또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는데 이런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들이 결국에는 진짜 세게 올라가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제 영상을 언제 올려드렸냐면요. 자, 전진건설 로봇 시월 팔일 날 초대형 호재가 발생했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지금부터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이 본격적인 상승이 지금부터 나오는지 아니면 나중에 나오는지 이거를 어떻게 알았냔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그때 급등 신호가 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날짜 한번 잘 보세요. 자, 시월 팔일이죠. 자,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의 차트를 보면은 이거 이제 상장하고 나서 하락 추세 이어오다가 하락 추세 끊어내면서 이 수급 들어오는 급등 신호 있죠. 이게 딱 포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날짜가 이제 시월 칠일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포착이 됐으니까 제가 다음날 이거 영상을 올려드렸던 건데, 자, 보시면 이때 시월 팔일 날 가격이 한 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됐어요. 종가가 만 육천오백 원 정도였는데 이거 이 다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쭉 한번 옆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시면은 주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이거 보시면 칠만 이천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지금 와서 보니까 여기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주가가 한 삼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중간중간에 이런 신호들이 나왔을 때 제가 또 알려드리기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신호들이 이제 올라가기 전에 수급을 포착해내는 거니까 이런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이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종목들 이외에도 지금도 이런 신호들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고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급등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이제 만들어낸 지표인데 제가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십수년간 주식을 하면서 제 노하우가 다 담겨있는 그런 지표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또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고 같이 또 매매를 해봐야 되니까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거 한 가지 또 알려드려 볼게요. 자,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만 오천오백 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올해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 삼만 명 달성을 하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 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로 또 수익을 내드리게 되면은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황소주식 채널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고 저희 채널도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희 황소주식 채널의 성장 그래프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급등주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이런 급등주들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소 급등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이거 내용 한 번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이 채널을 생성을 한 게 팔월 십삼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개설을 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드렸던 급등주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팔월 십삼일 추천주 만 삼천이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면요. 자, 태성의 일봉 차트인데요. 팔월 십삼일 그 다음에 만 삼천이백 원 이하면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전에 강력한 이 매집 포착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태성이 제가 만 삼천이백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가격부터 주가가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방에다가 또 자랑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방 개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태성인데 벌써 수익률 백팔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태성의 이제 매입가 그리고 수익률도 백칠십오 퍼센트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조금만 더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또 구월 십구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사만 천칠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구월 십구일이면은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 또 이 종목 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갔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매집 포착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왔는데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또 엄청난 급등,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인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황소라고 남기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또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타점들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